성동구의 요즘 가장 큰 관심사는 바로 GTX-C 노선 왕십리역 신설이죠. 이를 위해서 이십삼만 명의 주민들이 왕십리역 신설을 요구하는 서명운동에 참여하기도 했는데요. 하지만 국토부는 왕십리역 신설은 어렵다는 입장을 내비치고 있는 걸로 알려졌습니다. 임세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성동 구민들이 염원하는 GTX-C 왕십리역 신설이 쉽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국토부가 GTX-C 노선과 관련해 추가 정차역 신설은 사실상 어렵다는 내부 방침을 정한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. 정차역을 추가해야 할 경우 예비 타당성 조사를 다시 해야 하고 왕십리역의 경우 신설 비용이 삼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돼 부담이 너무 크다는 입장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면서 성동구는 물론 안양시와 의왕시 등 정차역 신설을 요구해왔던 많은 지자체들이 국토부에 연락을 시도하고 있지만 이마저도 잘 되지 않고 있는 형편입니다.
국토부는 거의 연결 안 돼요. 어, 거의 연결이 잘 안 돼요, 거기도.
하지만 성동구는 상황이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다고 본다는 입장입니다. 국토부의 노선 기본계획 확정까지 아직 얼마간의 시간이 있는 만큼 앞으로도 그간의 활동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.
근데 처음부터 우리가 그 쉬운 걸 접근한 게 아니잖아요. 어려운 거를 접근한 거지. 예, 그러니까 지금도 뭐 전부 더 나빠진 상황은 하나도 없어요. 어차피 뭐, 어, 그 전에 우리도 이제 계속 이런저런 이제 그 할 수 있는 작업들은 계속 해나갈 거예요.
성동구에서는 왕십리역 신설을 촉구하는 서명운동에 이십삼만 명이 동참했고 구청은 왕십리역 신설의 타당성을 입증하기 위한 자체 용역도 지난달 착수한 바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국토부는 오는 십일월쯤 기본계획을 확정해 발표할 계획인데 과연 입장의 변화가 있을 것인지 주목됩니다. Btv 뉴스 임세혁입니다.